안녕하세요. IWC 인천웨딩컴퍼니 허유정 플래너입니다.
강현주,
저희 오늘 인천 샐리웨딩에 방문했어요. 와, 최근 오픈한 샵이어서 그런지 정말 넓고 깨끗하네요. 샵이 예뻐서 가봉 스냅을 찍기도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여기는 샐리웨딩의 메인 피팅룸이에요. 오늘 여기서 제가 직접 드레스를 피팅하며 샐리웨딩의 드레스 스타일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안에서 유정 플래너가 드레스를 피팅하고 있어요. 너무너무 기대되네요.
지금 입으신 드레스는 이제 미카도 실크라고 해서 광택감이 조금 더 고급스럽게 떨어지는 디-, 디자인이시고, 브이넥선이 있기 때문에 신부님 목선과 쇄골 라인이 조금 더 이뻐 보이는 드레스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요즘은 채플 예식이나 스몰 웨딩에도 제일 많이 찾는 디자인입니다. 샐리웨딩의 최고 인기 있는 드레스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는데, 영롱한 피치톤에 맑은 비딩이 들어있어서 신부님의 얼굴을 조금 더 화사하게 연출해 줄 수 있는 드레스예요. 스커트 라인이 풍성한 오프숄더 드레스예요. 이제 백아이톤에 이제 신부님께서 조금 더 이제 주인공으로 포인트 주고 싶다고 하실 때 이제 많이 찾으시는 드레스고요. 오프숄더의 장점은 이제 쇄골 라인, 어깨 라인이 이제 더 여리여리해 보이는 느낌이 있으실 거고, 스커트 라인이 풍성하기 때문에 이제 호텔 예식에 또 적합한 드레스 중에 하나예요.
더욱더 업그레이드된 스타일로 재오픈한 샐리 웨딩의 스타일을 이렇게 보았는데요. 어떻게 잘 보셨나요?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샵이랍니다. 저희 IWC 인천 웨딩 컴퍼니를 통하여 오시는 신랑 신부님을 위해 좋은 프로모션을 준비해 주셨다고 하니 많이 많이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강현주 플래너였습니다.
허유정,
안녕!
안녕!